자, 그 구별된 삶, 오늘 제가 기억하기로는 세 번째 거 맞나요? 세 번째 거. 반장님 맞죠? 세 번째, 예, <laughs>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오늘 세 번째 거 하겠습니다. 음, 요거는 이제 삼위일체에 관한 겁니다. 자, 거기 한번 읽어보죠. 제가 한 하나님과 세 분의 인격이 있습니다. 아, 아버지, 아들, 성령님. 하나님을 한 분이라고 표현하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좀 정확한 표현 쓰면 그냥 한 하나님, 한 하나님, 세 분의 인격 이렇게 하셔야죠. 그 왜, 자, 세 분의 인격이냐면 아버지가 계시고 아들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시죠. 자, 이 캐톨릭적인 표현에 의해서 성부, 성자, 성령 이런 식으로 쓰는데 그냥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펴보세요. 그냥 성경대로, 어, 성경대로 그렇게 하기보다는 아버지, 아들, 성령님 이렇게 이제 표현하겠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 이십팔 장 십구 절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침례를 주며 그랬어요. 여기 삼위 하나님이 다 등장하시잖아요. 아버지, 아들, 성령님 이렇게 등장해요. 삼위일체를 설명할 때 좀, 어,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이거를 다 완벽하게 설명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음, 우리가 보통 하나님 하면 누구만 생각하죠? 삼위 중에서 아버지만 많이 생각해요. 그죠? 근데 그게, 에, 이제 한쪽으로만 치우친 거예요. 하나님 말하면요, 예수님도 들어가고 성령님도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예. 물론 문맥적으로 볼 때 어느 때는 아버지를 가리키면서 하나님 그렇게 표현할 때가 있고요. 어느 때는 성령님을 가리키면서 하나님 그렇게 표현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어, 일반적으로 하나님 하면 아버지, 아들, 성령님을 다 동일하게 우리가 같이 포함해서 말하는 걸 생각해야 되죠. 사도행전 오 장 펴보세요. 사도행전 오 장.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까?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까? 여호와 증인들은 성령님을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 여호와 증인들은 어, 여호와 아버지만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성령님도 하나님이십니다. 자, 사도행전 오 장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를 보세요. 여기 오 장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거짓말한 거 아시죠? 어, 그 하나님께 다 바치게 한 것처럼 해놓고 반은 감춰놨잖아요. 그래서 어, 베드로가 그 문제를 지적하죠. 삼 절 보세요. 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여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 차서 네가 성령님께 거짓말을 하고 땅값에 얼마를 감추었느냐. 자, 왜 성령님께 거짓말했냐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것을 그 밑에 뭐라고 풀어줬냐면 사 절 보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땅이 남아 있었을 때에 내 것이 아니었느냐. 그것을 판 뒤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이 일을 내 마음속에 품었느냐. 내가 사람들에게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였도다. 그렇게 돼 있죠. 삼 절에서는 성령님께 거짓말했다고 그래놓고 사 절에서는 누구에게 거짓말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 그러면 <clears throat> 이게 성령님께서 하나님이시란 말이죠. 그러면 아들은요? 아들의, 아들의 정체는 뭡니까? 아들을 성경에선 다른 말로 말씀이라고 표현합니다. 또 어떤 목사님은 사위일체라고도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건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는데, 왜냐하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님과 말씀이래요. 근데 말씀이 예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왜 그렇죠? 요한복음 보세요. 요한복음 일 장. 요한복음 일 장. 자, 예수님을 뭘로 표현했냐면 말씀이, 십사 절 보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니 독생하신 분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거, 이게 사람으로 오셨을 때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거지 원래 그분의 정체는 말씀이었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나타난 이름이 이제 그분이 이름이 예수예요. 알겠죠? 육신이 됐다는 말이 뭐예요? 육체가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신 분이 육체가 됐다 그거죠. 그러면 요한복음 찾으셨으니까 일 장 일 절을 보세요. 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그렇게 돼 있죠. 이 처음은 뭐냐면 온 우주 만물이 있기 전입니다. 예, 창세전이에요. 처음에. 그래서 in the beginning 그렇게 됐는데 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돼 있어요. 그러면 말씀이 하나님인 아버지와 성령님과 함께 계셨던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생각할 때 예수님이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시작한 걸로 생각하시는 건 오해입니다. 육체를 가지고는 이천 년 전에 시작됐지만 원래 그분의 기원은 처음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계신 분이 육체가 되신 거죠. 그래서 일 장 그 일 절에 보세요. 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면 말씀이 뭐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이셨더라 그렇게 돼 있잖아요. 바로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절에 마저 보면 바로 그분께서 처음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랬으니까 말씀인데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그래놓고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고 얘기하네요. 그럼 이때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할 때 하나님은 누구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이 혼자 계신 게 아니라 아버지와 성령님과 함께 계셨다는 뜻이죠. 왜냐하면 아버지도 하나님이고 성령님도 하나님이시니까. 알겠죠? 삼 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모든 것이 그분에 의해 만들어졌으니 만들어진 것 중에 그분 없이 만들어진 것은 하나도 없었더라. 그러면 이 말씀이 뭐예요? 창조주란 말이죠. 예수님이 모든 걸 창조하신 분이라는 거 아십니까? 내가 어머니 뱃속에서 만들어지도록 나를 창조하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그 세상 사람들이 지금 이걸 안 믿고 살고 있어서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나를 창조하신, 나를 여기 있게 하신 그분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있게 하신 그분을 존중하면서 가는 거죠. 이게 어디에 나오냐면 히브리서 일 장 펴보세요. 히브리서 일 장. 여러분 처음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고 돼 있죠? 근데 누구를 통해 창조하셨냐는 거죠. 예수님을 통해서 창조하신 겁니다. <clears throat> 일 장 보세요. 일 절에 지나간 때에는 여러 시대 다양한 방식으로 대언자들을 통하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날들에는 자신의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며. 자, 질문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신의 아들은 누구죠? 예수님이죠. 예수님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돼 있냐면 어, 그분을 모든 것의 상속자로 정하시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뭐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세상은 누구를 통해 만든 거예요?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해 만드신 거예요. 예수님이 창조자세요. 그러니까 어, 모든 창조를 이게 이루신 분이 누구냐면 사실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섬기는 건 창조자를 섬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버지, 아들, 성령님이 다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 여호와 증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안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안 믿으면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예수님이 인간 남자와 여자가 결합해서 태어난 사람이다. 그러면 우리랑 똑같은 죄성을 가진 죄인이지요. 근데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여자의 몸에서 잉태가 되신 것이죠. 그러니까 특별한 출생이죠. 이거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죄를 가지고 온 게 아니라 그분 스스로 깨끗한 상태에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 사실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호와 증인들은 이렇게 안 믿는데 아주 놀라운 구절이 히브리서 일 장에 있어요. 자, 보세요. 그게 뭐냐면요.
오 절에 보세요. 그분께서 어느 때 천사들 중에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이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셨느냐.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아니, 천사들 중에 누구한테 너는 내 아들이고 나는 네 아버지다, 뭐 이렇게 아주 친근하게 그렇게 다가가신 적이 있냐는 거죠. 하늘의 아버지가. 그리고 육 절 보세요. 또 다시 그분께서 처, 그 처음 나신 분 세상에 들어오시게 하실 때, 뭐, 처음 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그러면 여기서 왜 처음 나신 분이라고 그럴까요? 이 처음 나신 분은 만물의 근원이란 뜻이에요. 응? 그래서 세상에 들어오게 하실 때 이르기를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하라 하시고 또 천사들에 관하여 이르시기를 그분께서는 자신의 천사들을 영들로 삼으시고 자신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셨느니라. 팔 절이 중요합니다. 이걸 잘 보세요. 팔 절을 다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아들에게는 이르시기를 오 하나님이여 주는 왕, 주의 왕좌는 영원 무궁하오며 주의 왕국의 홀은 의의 홀이니이다. 여러분 이 구절 보세요. 아버지가요, 이 아들이 세상에 들어올 때 천사들이 경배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아들이 세상에 들어오는 데 있어서 너는 내 아들이라, 나는 네 아버지다. 여러분 그 예수님이 침례 받으시고 이렇게 물에서 올라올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러고 읽어보신 적 있죠. 그리고 변화산에서 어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이 돼서 모세와 엘리야하고 이야기를 나눈 뒤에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지고 구름만 이제 남고 이런 가운데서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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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들의 그 소리를 들으라고, 이 말을 들으라고 이렇게 제시하면서 그분이 기뻐하는 아들이라고 이렇게 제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여기 생각할 때 아, 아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인정하시는 자인데 여기서 이렇게 불러요. 아버지가 아들을 향해서 뭐라 그러냐면 팔 절에 뭐라고 써 있었어요? 아들께 이르시기를 오 하나님이여 그랬어요. 그 여호와 증인들은 이거를 뭘로 대답해야 될지. 아버지가 아들한테 뭐라고 불렀어요? 하나님이여라고 불렀어요. 그러면 이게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건 너무도 명확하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으로 가보세요. <clears throat> 우리가 킹제임스 성경을 봐야 된다는 게 요한일서 오 장이 개역 성경은 다르게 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거기 보시면 어, 육 절에 이분은 물과 피로 오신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랬어요. 왜 물과 피로 오셨다고 그랬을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쏟으신 게 물과 피잖아요. 그러니까 육체를 가지고 오셨고요. 우리를 위해 죽임당하기 위해 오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나셨다는 표현이 아니라 오셨다고 했는데 오셨다면 어디에 있었던 거죠. 어디 있었던 거예요. 나셨다면 시작한 거고. 그렇죠? 그분이 어, 어, 하늘에 계셨는데 오셨다고 돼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물로만 오지 아니하고 물과 피로 오셨느니라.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그 성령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믿을 수 있게 알려주시는 거죠. 그 성령께서 진리이시기 때문이라. 자, 칠 절에 요게 아마 개역성경에는 이게 나오지 않을 거예요. 칠 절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증언하는 세 분이 계시니 곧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시라. 이 세 분은 하나이시니라. 그래서 이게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 하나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늘에서 증언하는, 그리고 땅에서 증언하는 셋이 있다고 그랬어요. 영과 물과 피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서 물과 피는 뭡니까? 아까 누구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죠. 육체를 가지고 오셨죠. 영은요. 여기서 어, 영은 뭡니까? 그러면 예, 성령님이시죠. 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사실 어디나 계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자신을 강하게 드러내시는 데 있어서 이 땅에서 자신을 강하게 드러내신 분은 예수님하고 성령님이시란 말이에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고, 그렇죠? 그래서 땅에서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님, 영과 물과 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삼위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한 하나님이신데 아버지, 아들, 성령님 이렇게 세 하나님은 아닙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그렇죠? 세 하나님이 되면 삼신이 되는 거예요. 이 뭐 우리가 이런 걸 설명할 때 사람은 자 영이 있어요. 그리고 혼이 있어요. 몸이 있어요. 이게 나죠. 내 영이 있고 내 혼이 있고 내 몸이 있잖아요. 그런데 결국 이게 있음으로 해서 내가 현재 이 땅에 존재하는 인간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내 몸도 나고 내 혼도 나고 내 영도 나예요. 그죠? 근데 이거를 나는 셋이다, 세 사람이다 이렇게는 안 해요. 그죠? 나는 그냥 하나예요. 그죠? 근데 내가 이렇게 세 부분으로 이렇게 드러날 수 있는 거죠. 어, 또 여러분 성소 같은 것도 이렇게 있어요. 뜰 들어보셨어요? 어, 성소, 그 다음에 지성소. 자, 성, 성막은 하나예요, 말하자면. 그런데 이렇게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눠져서 하나님의 거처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또 여러분 시간도 과거, 현재, 미래가 있어요. 근데 이 중에 미래가 없으면은 시간이 됩니까? 아니죠. 이게 다 하나의 시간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라고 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 또 우리가 물체라고 하면 정육면체 같은 경우는 가로, 세로, 높이가 있잖아요. 근데 이 중에 하나가 없으면 물체가 될 수 있어요? 평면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어, 한 하나님이신데 마, 말하자면 아버지, 아들, 성령님이 함께 같이 있는 거예요. 이 중에 하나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한 하나님이세요. 예. 여기까지 우리가 삼위일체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한 하나님이시지만 세 분의 인격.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한 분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사실은 그분을 높이기 위해서 분이라는 말을 쓰는 것이지, 만약에 그 분을 person이라고 한다면 three person이 되는 거예요. 세 분의 인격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자, 네 번째, 문자적 낙원과 지옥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옥을 단지 끔찍하고 괴로운 상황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우, 정말 사는 게 지옥이야, 뭐 이렇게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어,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지금도 기억나는데 어, 아침에 등교하려면 난리가 났어요. 그때 안내양도 있었어요. 안내양이 모자 쓰고 이제 사람 꾹꾹 집어넣고 오라이 하잖아요. 그럼 막 터져 나오는데 그거 막 전쟁이죠. 그때 뭐 옆에 사람하고 살이 다 뜬 그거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막 그냥 안내양이 또 여자분이 그렇게 가냘픈데도 힘도 좋아요. 막 꾹꾹 집어넣고 오라이 치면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운전기사가 재주 좋게 한 번씩 흔들죠. 예, 예 하면 그 안에서 이제 정리가 돼요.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 그렇게 가는데 이게 그 우리가 그걸 교통지옥이라 그랬어요. 얼마나 그 심한지. 근데 그게 교통지옥이라고도 부르고요. 또 입시지옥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대학 가기가 힘드니까 입시지옥이다, 뭐 취업지옥이다, 뭐 이렇게 막 하는데 이걸 지옥이라고 표현하지만 실제 지옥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것들이죠. 진짜 지옥은 너무나도 끔찍합니다. 이런 끔찍한 지옥이 우리가 있다는 걸 아는 거죠. 누가복음 십육 장 펴보세요. 누가복음 십육 장. 그리고요, 요즘엔 또 천국이란 말도 너무 흔하게 써요. 김밥 천국 뭐 이런 거 들어보셨죠? 예. 근데 아이, 기, 그 김밥 <laughs> 먹으면서 기분이 좋아서 김밥 천국인가? 그, 그건 비교도 안 되는 천국이 있는 거예요. 가면 이야, 이렇게 좋은 것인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거죠. 그런 천국이 있는 건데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십구 절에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러면 어떤 부자가 있었다는 말은 이게 비유가 아니에요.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었다라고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뭐냐면 모든 걸 아시는 예수님께서 천국과 지옥, 그러니까 낙원과 지옥의 형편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게 이렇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라는 거죠. 근데 그 중에 거지 나사로하고 부자가 있었는데 죽었잖아요. 근데 부자가 죽어서 이십이 절에 보세요. 거기 부자도 죽어 묻히게 되었다 그랬죠. 그럼 묻히게 되었다면 장사 지낸 거고 장례를 그럴듯하게 치른 거겠죠. 근데 부자는 그러지 못한 것 같아요. 아니, 거지는 그러지 못한 것 같아요. 거지는 죽어 천사들에 의해 아브라함 품으로 옮겨지고 그렇게 돼 있죠. 여러분, 우리가 그 죽을 때 되면 성도들은 천사들이 와서 데려갑니다. 그거 아시죠? 이게 성경 말씀에 의하면. 그렇죠? 데려가는데 그럼 부자는 어디로 갔나 보세요. 부자는 이십삼 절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지옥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지옥에서 고통 중에 그랬어요. 지옥은 어떤 곳이에요? 고통하는 곳이에요. 고통하는 곳. 그 다음에 이십사 절도 읽어보세요. 시작. 소리를 지르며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내게 긍휼을 베푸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가 그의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도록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통을 받나이다. 두 번째 고통이 나오죠.
이십오 절 보세요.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아들아 너는 네 생전에 너의 좋은 것들을 받았고 그와 같이 나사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음을 기억하라. 그러나 이제 그는 위로받고 너는 고통을 받... 아니 세 번 고통이 나오죠. 그리고 이십팔 절 보세요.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다섯 형제가 있사오니 그가 그들에게 증언하여 그들 또한 이 고통받는 장소로 오지 않게 하소서 하고. 아니 네 번 고통이 나와요. 그럼 지옥은 어떤 곳이에요? 고통하는 곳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이 구원받지 못하고 오늘 죽는다면 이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지난주 오후에 혹시 설교 들으신 분 계세요? 아, 지지난주 오후인가? 송상경제님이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가 때로는 고통을 당하는데 그게 다 우리를 단련하고 뭐 주님께 더 굳게 붙어있게 하고 막 그런 말씀을 했어요. 근데 이 땅에 있는 고통은 무슨 고통이든지 다 끝날 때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죠? 터널을 지나가는 것처럼 무슨 고통이든지 다 끝날 때가 있다 그랬어요. 근데 끝나지 않은 고통이 딱 하나 있어요. 영원한 고통. 그게 어떤 고통이에요? 지옥 고통이에요. 이거는 영원한 고통이에요. 여러분이 구원받지 못하고 죽으면 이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거는 휴가도 없고 또 외박도 없고 거기는 어, 제대도 없어요. 그런 아주 끔찍한 고통이 지옥의 고통이죠. 구원받지 못한 부자는 거기로 갔어요. 근데 나사로는 어디로 갔어요? 위로받는 곳으로 갔죠. 그래서 거기 그, 어, 보면은 그런 말들이 써 있어요. 자, 이십오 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아들아 너는 네 생전에 너의 좋은 것을 받았고 그와 같이 나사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음을 기억하라. 그러나 이제 그는 위로받고. 그러니까 낙원으로 간 사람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땅의 삶이 어쨌든지 거기 가서 위로받는 거죠. 여러분, 위로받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 믿으면서 손해본 일도 많고 억울한 일 당한 것도 많고 속상한 일도 많잖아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자적 낙원과 지옥이 있다. 그렇게 믿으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창조의 하루가 현재 이십사 시간임을 믿습니다. 그랬어요. 그, 그렇게 돼 있죠? 자, 태양이나 달이, 여러분 그거 첫째 날에 뭐가 만들어지고 둘째 날에 뭐가 만들어지고 그런 거 아시죠? 첫째 날에 뭐였죠? 빛이 <laughs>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둘째 날에는요, 궁창이 나뉘죠. 예? 셋째 날에는 뭐예요? 땅이 드러나죠. 예. 그 다음 넷째 날은 뭐예요? 요거 그대로 연결하세요. 빛하면 해와 달, 별. 그 다음에 궁창이면 하늘이잖아요. 예, 이게 이제 그 하늘을 나는 새나 이게 물, 물에서 다니는 것들. 땅 하면 뭐예요? 여섯째 날은 각종 그 채소나 식물들 있죠. 그리고 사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이렇게 만들었는데 지금 왜 이 공부를 하냐면요, 오늘날 보니까 석유 같은 게 드러나는 거예요. 근데 석유가 화석이, 예, 화석이 이렇게 시간이 오래돼서 석유가 되려면 이게 그냥 뭐 몇천 년 만에 되는 게 아니라 수십억, 수십억 년이 걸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신 분은 인류 역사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지금 창조 이후로 우리가 얼마나 왔을까요? 예? 지금까지 창조 이후로 성경, 예? 육천 년이에요. 예. 예, 장수 자매님이 우리의 체면을 세우셨습니다. <laughs> 육천 년입니다. 그런데 구약은 사천 년, 신약은 지금 이천 년이 온 거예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육천 년 역사가 온 거죠. 육천 년 역사가 온 건데 사람들은 어, 육천 년 너무 짧지 않아? 여러분, 근데요, 저는 지금 현대 과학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너무 신봉하고 있다는 생각을 해요. 뻥 터졌대요. 그래서 생긴 거래요. 혹시 그거 지켜보신 분? 아무도 없어요. 근데 그렇게 추측할 뿐인데 그걸 믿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그 다음에 땅속은 뭐 내, 외, 내핵이 있고 외핵이 있고 마그마가 있고 뭐 집, 뭐, 어, 표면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지구 사진을 그려놓고 그렇게 해요. 근데 정말로 그 땅속 깊이 들어가서 확인해 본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그걸 믿어요. 그 과학의 허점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그걸 믿어요. 실제로 사람이 땅을 파내려간 건 러시아인데요. 그 십이 킬로미터가 최고로 깊은 거예요. 근데 약 뭐 지름이 사천육백, 칠백 킬로미터 되는 그 지구에서 십이 킬로미터면요, 땅콩 껍질 있잖아요. 그거보다도 안 되는 그런 그거예요. 그걸 그, 어, 확인해 놓고 지구의 내핵, 외핵 막 이렇게 있고 맨틀이 있고 뭐 있고 막 이런 걸 이제 그려 놓는다는 거죠. 이 과학이 얼마나 허술한 겁니까? 저 어디 뭐 어디까지 날아갔다고요? 바닷속 만 미터도 조사를 제대로 못했어요. 바다가 어떻게 저기 필리핀 옆에 그 다음에 여러분 사이판이라고 하는 섬 있죠? 그 옆에 보면 마리아나 해구라고 있어요. 그 마리아나 해구 바다 깊이가 만 미터 정도 돼요. 근데 그, 그 깊이에 사람이 내려가 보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깊, 잠수함을 만들어도 그 깊은 곳까지 뭘 이렇게 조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 지금 현대 과학인데 너무나 이 과학자들이 뻥튀기는 거예요. 너무 속고 있어요. 지구가 태양하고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라는 걸 누가 재봤어요? 이 과학자마다 그거를 얘기하는데 처음에 케플러 같은 사람이나 뭐, 어, 이렇게 갈릴레이, 갈, 갈릴레오 같은 사람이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게 키로수가 지금 갈수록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억 오천만 킬로가 된 거예요. 근데 이걸 도대체 누가 어떻게 정확히 아느냐는 거죠. 근데 우리는 너무나 과학이라고 하면 맹신하고 있는 시절을 살고 있어요. 근데 이런 과학자들이 석유가 생기려면 이게 육천 년 가지고는 끄떡 없다. 어림도 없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창, 성경을 믿는 사람들도 자, 이거, 이거 해와 달이 생긴 거는 하루 하루를 이렇게 이제 구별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지금과 같은 하루지만 이거 이거 하루는 지금과는 다른 엄청난 긴 하루였을 것이다. 아마 이 하루는 막 수백억이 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 창세기 일 장 가보세요. 창세기 일 장. 아, 창세기 일 장. 근데 과연 그러냐? 창세기 일 장. 아, 여러분 거기 일 장에 펴셨으면 넷째 날 보죠. 넷째 날 그 십육 절부터 큰 광채, 작은 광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십육 절을 읽으면서도 어, 과학자들이 다른 해의 빛을 받아서 한다 그랬는데 그것도 좀 의심을 가기, 의심을 하게 됐어요. 그냥 성경 말씀을 읽다가. 왜냐하면 여기에 보니까 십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어, 둘 다 라이트라고 돼 있어요. Two great light. 그럼 뭐냐면 둘 다 빛이에요. 그죠? 둘 다 엄청난 빛이라는 거죠. 근데 큰 광채는 뭐고 작은 광채는 뭐예요? 해와 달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이게 궁창에 두셨다고 돼 있고요. 빛을 주게 하셨고요. 십팔 절에 보시기에 좋았다고 그랬는데 십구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저녁과 아침이 돼, 아침이 넷째 날이라. 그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십삼 절 보세요. 다섯째 날도 그 저녁과 아침이 다섯째 날. 그래서 이게 이것 때문에 유대인들은 하루가, 우리는 자정부터 시작을 하는데 유대인들은 해질 무렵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왜 이러냐면요, 인간의 역사는요 밤이 먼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보면. 그리고 나중에 해가 밝아오면서 낮이 되는 거죠. 이게 앞으로 지금 이 인류의 역사는 사탄이 주물럭거리는 어둠의 세상이 되지만 이제 천년왕국과 함께 밝은 빛의 세상이 오는 거예요. 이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녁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다 그렇게 돼 있죠. 여섯째 날은 어떻게 돼 있어요? 여섯째 날은 거기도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 삼십일 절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든 모든 것을 보시니 보라 매우 좋았더라. 저녁과 아침이 여섯째 날이라. 이 표현하고요. 이 표현하고 저기 일 장 거기 보시면요. 오 절 보세요. 하나님이 빛을 나, 낮이라 부르시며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그 저녁과 아침이 첫째 날이라. 이 표현이 저녁과 아침이 첫째 날, 저녁과 아침이 둘째 날, 이게 같아요, 달라요? 아니, 저녁과 아침이 이 표현은요. 같은 표현이죠. 같은 표현이에요. 뭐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건 달라도. 그렇죠? 그러면 첫째 날이든지 둘째 날이든지 아니면 다섯째 날이든지 여섯째 날이든지 같게 표현을 했어요. 저녁, 아침 이렇게. 그러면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모든 날들은 다 그 길이가 같다는 거예요. 같다는 거예요. 그 육 일 창조가 맞죠. 그러면 아무래도 사람들은 석유 때문에 계속 고민을 하는 거예요. <laughs> 화석 때문에 고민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하나님께서 모든 걸 만들 때 처음에 닭이 먼저예요, 계란이 먼저예요? 또 이것도 이제 논, 논쟁입니다. 닭이 먼저예요, 계란이 먼저예요? 이게 지금 성경을 읽으신 분은 이렇게 얘기하세요. 근데 아니, 계란이 있으니까 닭이 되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처음에 창조하실 때 성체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어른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아담도 아기로 태어나게 한 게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어른으로 태어나서 이브를 만나가지고 번식하게 하셨잖아요. 만약에 아기로 태어났으면 그 누가 돌봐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모든 알을 거기다 뭐 놓고 뱀알 놓고 악어알 놓고 닭알 놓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게 부화될 때까지 기다린 게 아니라 어떻게 만든 거예요? 전부 다. 날짐승 만들고 악어 만들고 이렇게 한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내실 때 이미 살아갈 수 있는 형편이 되도록 만든 거예요. 그러면 이 땅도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느냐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화석이 되고 석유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기다릴 필요가 없도록 처음에 갖출 것은 갖추고 석유가 매장되게 하시고 뭐가 준비되게 하시고 갖출 것은 갖추게 하고 나온다는 거죠. 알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굳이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할 필요 있어요? 없죠. 그죠? 이 땅이 만들어질 때 그렇게 해서 시작됐다고 여러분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번까지. 그래서 동일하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돼요.